여러분, 갑자기 더워졌다고 찬 거 사 먹지 말고 주말 잘 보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월요일에 봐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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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은영은 선생님의 밝은 얼굴을 본다. 친구들의 신난 얼굴을 본다. 복도를 걸어 나오며 아이들을 마중 나온 엄마들의 얼굴을 본다. 갑자기 엄마가 보고 싶다. 재빨리 신발을 갈아 신고 달려간다. 숨이 차 헉헉거리면서도 멈추지 않고 달려간다. 띠띠띠띠띠 띠리릭. 은영은 깜짝 놀라 표정이 굳는다. 엄마는요? 사람을 보면 인사를 해야지. 지 엄마가 허구한 날 내 욕만 하겠지. 씨팔. 고모 신발이 눈에 들어오자 은영은 빨리 방으로 간다. 고모가 와 있다는 건 불길한 징조다. 방문이 약간 열려있고 링거액이 똑똑 떨어진다. 은영은 조용히 들어간다. 안녕하세요. 학교 마치고 왔구나. 고모가 양팔을 벌린다. 은영은 시선은 엄마에게 고정한 채 어색하게 안긴다. 아이고 많이 말랐네. 은영은 엄마가 들을까봐 신경이 쓰인다. 한창 클 나이에 자꾸 마르기만 해서 되겠나. 이거 뭐고? 이거 멍이야? 멍자국 맞지? 어디 다쳤어? 은영은 팔을 뺀다. 누가 보면 맞은 줄 알겠다. 은영이 고모를 빤히 쳐다본다. 아니 내 말은 사람들이 흉볼까봐 걱정되니까 그러지. 많이 먹어야 살도 찌고 키도 크지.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안 해주나 보네. 많이 해줘요. 은영은 고모를 노려본다. 고모는 링거액을 살피며 말을 돌린다. 엄마 잠든 지 얼마 안 돼서 한참 있어야 깰 건데 은영이 뭐 먹고 싶은 거 있니? 고모가 사줄게. 은영은 머리를 세게 가로젓는다. 소주병과 소주잔 소리가 들린다. 고모는 신경이 거슬려 나가본다. 은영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엄마 손을 꼭 잡는다. 오빠, 도대체 왜 이러는데? 진태는 아랑곳하지 않고 술을 따른다. 이러다 진짜 큰일 난다. 이래놓고 올케 집 나가면 또 새로 여자 구하러 다닐라고? 도대체 몇 번째야, 응? 시끄럽다. 일 다 봤으면 빨리 가라. 참견하지 말고. 이러려고 그렇게 싫다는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애걸복걸 살림 차렸어? 가라고 했다. 이러니까 다들 일 년도 못 채우고 도망가지. 성우가 올케한테 왜 엄마라고 안 부르는 줄 알아? 언제 또 바뀔지 모르니까. 전엔 올케들도 문제 있다 생각했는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. 올케 언니는 왜 같이 사나 몰라. 우리도 싫어하는 오빠를. 이제 올케까지 집 나가면 애들이 불쌍타, 애들이. 고모는 도망치듯 잽싸게 나간다. 고모가 나가는 소리가 들리자 은영은 불안하다. 평온해 보이는 엄마가 걱정스럽다. 가슴에 귀를 바짝 대본다. 살아있다. 은영의 마음이 약간 놓인다. 은영은 엄마의 손을 꼭 잡고 바짝 붙어 눕는다. 잠시 후 문 닫히는 소리가 다시 들린다. 세상이 고요하다. 은영은 조용히 일어나 문을 열어본다. 아무도 없다. 은영은 엄마를 꼭 안는다. 엄마, 빨리 나. 나 오늘 받아쓰기 백 점 맞았어. 나 글씨 최고로 잘 썼다고 삼백 점 줬어. 매일매일 백 점 맞아올게. 아프지 말고 빨리 일어나.